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구정 소식을 전해드리는 6월 넷째 주 광진뉴스입니다. 이번 주말 뚝섬 한강공원 수영장이 개장합니다. 올 여름도 광진구 곳곳을 즐기면서 시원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첫 소식입니다. 18일 능동에 위치한 광진구 새마을 회관 회의실이 오늘은 이발소로 변신했습니다. 홀로 사시는 어르신 등 평소 이발소 방문이 쉽지 않은 어르신들을 위해 새마을 지도자 광진구 협의회 회원들이 사랑의 이용 봉사 활동에 나섰는데요. 시원하게 이발을 마치신 90여 분의 어르신들은 새마을 부녀 회원들이 정성껏 준비한 맛있는 점심도 함께 드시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광진구 새마을단체 회원들, 지역사회를 훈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광진구가 구민의 의견을 정책에 반영하는 협치 광진을 실현하기 위해 2019 협치 한마당 및 비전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20일 건국대학교 새천년관 국제회의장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신뢰와 소통, 실천으로 구민과 함께하는 구정을 운영하기 위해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구민 200여 명과 함께 구민 생활에 필요한 정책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으로 진행됐는데요.
오늘 협치 한마당 민관 협치 선포식이 우리 광진의 지역 가치를 높이는 그러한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과 같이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최종 선정된 사업은 내년도 시민참여예산 중 구단위 계획형 예산에 반영하는 등 민관협치를 통해 구민의 의견을 구정에 적극 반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대학생 행정체험단의 오리엔테이션이 7월 1일 광진구청 종합상황실에서 진행됩니다. 7월 1일부터 7일까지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 양성평등의 진정한 의미를 함께 공감하기 위한 기념행사가 4일 나루아트센터 소공연장에서 개최됩니다. 제9회 광진구청장기 합기도 대회가 6일 자양중학교 실내체육관에서 진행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19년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느덧 상반기의 마지막 주입니다. 중간 점검하시면서 알찬 하반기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6월 넷째 주 광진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